네, 오강현 의원입니다. 저도 한두 가지 정도 조금 구체적인 내용들 확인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조금 전에 우리 한정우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는데 연구단체 작년에 있었고 올해도 이제 계획하고 있는데 연구단체에 대한 결과물들을 이제 해당되는 연구단체의 위원들만 좀 이렇게 공유가 되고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가급적이면 어쨌든 뭐 의회 예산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니까 큰 문제가 없으면 가급적이면 해당되는 연구단체의 위원들만이 아니라 그 결과물들에 대해서는 조금 같이 14명의 의원들이 함께 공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하나 더 말씀드리면 또 이제 수어 통역 서비스 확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본회의장에서 이제 우리가 바라볼 때 우측에 오늘도 수어 통역사가 통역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영상이 나갈 때 유튜브 송출할 때든 왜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국회나 이런 데에서 보면 TV의 하단에 동그라미 이렇게 체크해서 그 안에서 진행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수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전에도 제가 확인했는데 뭐 일부 되고 있는 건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튜브 송출을 할 때와 나중에 유튜브 자체 편집을 해서 다시 송출할 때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 주어진 예산 내에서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좀 진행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국장님.
의사국장 전익호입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연구단체 연구 영역에 대한 결과물들은 실질적으로 결과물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의장님한테 보고를 하고 집행기관에 이제 통보해서 결과물에 대한 것도 좀 집행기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해달라고 이렇게 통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, 또 의원님들한테 공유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그 사무국에서 이제 판단해가지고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들은 이제 기존의 그 연구단체를 이끌어왔던 그 대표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그분들의 의견도 정확하게 좀 들어보고 가능하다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어통역 서비스 관련해서는 저도 유튜브는 봤을 때 하단에 이렇게 송출되는 거로 지금 알고 있었거든요. 다시 한번 저희가 체크해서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위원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개선토록 하겠습니다.
예, 최대한 좀 유튜브 저희가 쇼츠도 진행되고 있고 뭐 그게 기술적인 문제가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가급적이면 송출되는 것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거나 나중에 다시 편집해서 개별 의원들한테 의원들 것이 나가거나 그러잖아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저도 되고 있는 일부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더 그 부분이 좀 확대되면 좋겠다 이런 이제 주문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그건 저희가 모니터링 다시 한번 해보고 부족한 부분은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